안녕하십니까, 라테라스짐 마스터코치 김태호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구는 짐레코의 스탠딩 체스트 프레스입니다. 스탠딩 체스트 프레스는 일단 그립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. 여기서 그립을 빼셔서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껴서 짐레코 홈페이지는 열두 가지의 그립으로 운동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운동을 시작하시기 전에 본인의 체형에 맞게 패드를 앞뒤로 먼저 조절해 줍니다. 원판을 뒤쪽 원판 거치대에 무게를 달고 기구안 등받이 패드에 위치하신 후 가슴 높이 중간에 주먹을 위치하셔야 합니다. 주먹의 위치가 중간이 아닐 시 발을 앞으로 내밀어 몸의 높낮이를 맞추거나 그립의 레버를 조작하여 그립의 높이를 맞춰줍니다. 운동을 시작하기 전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내뱉으면서 하나, 대흉근의 이완과 수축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천천히 진행해줍니다. 신장성 수축 시 승모가 개입되거나 팔꿈치가 올라가는 것을 주의해 주시고, 단축성 수축 시 가슴의 긴장이 풀리지 않게끔 가슴을 세워주며 수축을 진행해 줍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밀면서 내뱉고 팔꿈치 각도를 주의하시면서 이완하시고, 운동이 끝나시면은 조심스럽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짐레코 스탠딩 체스트 프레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